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단군 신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군 신화는 우리 민족의 기원을 설명하는 이야기로 수천 년의 역사를 품고 있습니다. 이 신화 속에는 단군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고조선을 세우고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어떻게 형성했는지를 들여다볼 수 있는 많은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단군 신화의 문헌 속 역사적 배경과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유사 속 단군 신화. 삼국유사는 고려 후기 승려인 일연이 천이백팔십일 년에 저술한 역사서로 당시 고려에 전해지던 설화와 기록을 바탕으로 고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정리했습니다. 특히 삼국유사에는 단군 신화가 포함되어 있어 한민족의 기원을 설명하는 중요한 자료로 간주됩니다. 삼국유사의 기이편에서 언급된 단군 신화는 한국 고대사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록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한 과정을 신화적 배경과 함께 서술하고 있어 단군 신화가 구체적으로 기록된 대표적 형태로 평가됩니다. 이 신화는 단순히 신화적인 의미를 넘어 고대 한국의 건국과 왕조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역할을 합니다. 삼국유사에 기록된 단군 신화는 위서와 고기를 인용한 형태로 서술되었는데, 이 두 문헌의 기원과 내용에 대한 논의는 학계에서 중요한 연구 주제가 되어 왔습니다. 우선 고조선조에서는 환웅의 지상 하강과 단군의 탄생이 언급됩니다. 위서에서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경에 단군 왕검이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고조선을 세웠다고 합니다. 이 신화에서는 고대 중국의 전설적 황제인 요임금 시대와 동시대에 단군이 등장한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고조선이 고대 중국 문명과 동시대에 존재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고기에는 단군 신화의 기원과 신화적 이야기가 보다 상세히 서술됩니다. 여기에 따르면 하늘의 신인 환인의 아들 환웅이 인간 세상에 대한 큰 뜻을 품고 지상에 내려오기를 원하게 됩니다. 환인은 이를 허락하고 환웅에게 하늘의 인장인 천부인 세계를 주어 인간 세계를 다스리도록 합니다. 환웅은 삼천 명의 무리를 이끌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와 신시라는 도읍을 정하게 됩니다. 환웅은 곡식과 운명, 질병, 형벌, 선악을 주관하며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교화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는 환웅이 인간과 하늘의 세계를 연결하는 존재이자 고조선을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권위와 정통성을 갖추게 됨을 상징합니다. 신화 속에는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와 인간이 되기를 바라는 장면이 있습니다. 환웅은 이들에게 쑥과 마늘을 주며 이를 먹고 햇빛을 보지 않고 백 일 동안 동굴에서 인내할 것을 요구합니다. 호랑이는 이를 견디지 못하고 떠나지만 곰은 이십일 일 동안 인내하여 여자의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여인은 웅녀라고 불리며 혼인을 통해 단군 왕검을 낳게 됩니다. 단군은 자라서 고조선을 건국하고 인간 세상을 다스리게 되며 이는 한민족의 시원 신화로 자리 잡습니다.
단군이 평양을 시작으로 백악산 아사달로 도읍을 옮긴 후 신선이 되었다는 기록이 있으며, 이는 단군이 단순한 통치자를 넘어 초월적 존재로 여겨졌음을 나타냅니다. 단군 신화에서 사용된 단군이라는 칭호는 왕검이라는 칭호와 함께 사용되었으며, 이를 통해 고조선이 신성한 왕국으로 여겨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환웅이 하늘과 인간의 세상을 잇는 중재자 역할을 하고, 곰과 호랑이의 이야기를 통해 인내와 고난을 견뎌낸 이에게 주어진 보상으로서의 인간 변신이 강조됩니다. 이는 한민족의 상징적 가치로 자리잡게 되었으며, 고조선의 기원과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화적 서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위서와 고기의 출처에 대한 학설은 분분합니다. 현재 남아있는 위서는 삼국지의 일부로 조의 또는 북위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있지만, 삼국유사에서 인용된 내용이 남아있지 않다는 점에서 여전히 그 출처가 모호합니다. 한편 고기의 경우 조선왕조실록에서 언급된 단군고기가 있지만 현재는 소실된 상태입니다. 이는 고조선 및 단군에 대한 기록이 한반도 내 자체적으로 전승된 고조선의 자체 사서의 가능성을 뒷받침하며 단군 신화의 자주적 전통을 강화하는 증거로 해석됩니다. 삼국유사는 고조선 조 외에도 고구려 조에서 주몽 신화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단군에 대한 언급을 덧붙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는 단군과 고구려의 건국 시조인 해모수가 같은 계통에 속하는 인물로 묘사되며, 이를 통해 단군 신화가 고구려 신화와 연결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군기라는 기록에 따르면 단군이 서하의 하백의 딸과 혼인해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부루로 부루와 주몽은 어머니가 다른 형제관계로 묘사됩니다. 이는 고조선과 고구려의 건국 신화가 같은 계통에서 유래한 것으로 볼 수 있게 하며, 고대 왕조들이 단군 신화를 통해 역사적 정통성과 자주성을 내세웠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서술은 삼국유사가 고려 후기에 저술된 것과 연관이 있으며, 단군 신화가 고조선뿐만 아니라 고구려와도 연결되는 신화로 자리 잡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삼국사기 속 단군 신화. 삼국사기에 따르면 단군 신화는 고조선의 시조로서 단군 왕검이 처음 평양성이 아닌 환도성 인근 지역의 별도 지역을 수도로 삼고 나라를 다스렸다고 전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단군 왕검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건국하고 한반도 북부와 만주 일대에서 세력을 키워갔습니다. 특히 이 평양성은 훗날 고구려 동천왕 때 등장하는 평양성과 구별되며 당시 낙랑군이 위치한 실제 평양이 아닌 고조선 시대의 수도였을 가능성이 언급됩니다. 단군 신화의 주요 부분은 하늘의 신환웅과 곰이 인간이 되기를 바랐던 설화에서 출발합니다. 환웅은 인간 세상에 내려와 나라를 세우고 다스리기를 원했고, 그 뜻을 받아들인 하느님은 환웅을 비롯한 무리들이 태백산으로 내려가 세상을 다스리게 했다고 합니다. 환웅은 이후 곰과 호랑이에게 인간이 될 수 있는 시련을 주었고, 오직 곰만이 인내하여 사람이 되어 단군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단군 왕검이 태어났으며 고조선의 건국자로서 평양성에 도읍하고 나라를 세운 것으로 전해집니다.
김부식의 삼국사기와 고대 문헌에 따르면 단군 왕검의 평양성은 현재의 북한 평양과는 다른 위치로 고구려 초기의 중심지로 삼았던 환도성과 그 주변을 가리킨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또한 초기 고구려 지역에서 발견된 고조선 유적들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는 고구려의 중심지가 남하하면서 기존 고조선 세력과 융합되었다는 점에서 단군 신화가 고조선의 원 거주지와 후대 고구려 세력 간의 연결고리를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일 수 있습니다. 제왕운기 속 단군 신화. 제왕운기의 단군 신화 기록은 천이백팔십칠 년에 고려시대 문신 이승휴가 편찬한 작품으로 한국 역사와 민족의 기원을 서술한 중요한 문헌입니다. 이 작품은 본래 중국의 사기와 같은 역사 기록 문체를 따라하되 의문에 맞춘 운문 형식으로 서술되었으며 한국의 고대사와 역사적 흐름을 설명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왕운기는 특히 고대사의 시작을 단군 신화로 서술하면서 한민족의 뿌리를 환인과 단군의 후손으로 설명합니다. 이승휴는 단군을 단순히 전설 속 인물로 다루는 것이 아니라 역사 속 인물로 접근해 한국 고대사의 주춧돌로 자리잡게 하려는 의도를 내비쳤습니다. 제왕운기에서 단군 신화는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왕운기에서는 상제인 환인이 아들 환웅을 지상으로 보낸다는 서사가 나옵니다. 여기서 환웅은 아버지 환인의 뜻에 따라 삼위태백이라는 곳으로 내려와 인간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뜻을 품고 천부인 세 개를 가지고 내려옵니다. 환웅은 귀신 삼천 명을 이끌고 태백산 정상의 신단수 아래에 자리잡고 인간 세상의 여러 문제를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제왕운기에서는 호랑이와 곰의 변신 이야기가 빠져 있습니다. 대신 환웅의 손녀가 등장하는데 이승휴는 단웅의 손녀가 약을 먹고 인간이 되어 단수신과 혼인을 맺게 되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두 사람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단군입니다. 이는 모계적 요소를 부각하며 천손사상과 혈통의 신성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군이 탄생한 후 그는 조선의 영역을 다스리며 왕이 되었습니다. 단군은 그의 후손들이 자리 잡은 여러 지역의 시조로 묘사됩니다. 여기에는 고구려의 신라, 고려, 남북옥저, 동북부여, 예맥 등이 포함됩니다. 이는 단군 신화를 통해 한반도의 고대 국가들이 단군의 후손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단군이 다스린 조선이 이들 국가의 뿌리로 연결된다는 민족적 정체성을 표현하려 한 것입니다. 단군은 아사달산으로 들어가 신이 되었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여기서 단군은 불사의 존재로 묘사되며 인간의 생애를 초월하여 신의 지위를 부여받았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 단군은 단순히 인간 군주가 아니라 신성한 존재로 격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왕운기의 기록은 이승휴가 단군 신화를 역사로 자리매김하려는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단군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기를 구체적으로 제시하면서 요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던 무진년과 연결시키고 있으며 은 왕조의 호정 시기까지 단군의 통치가 이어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군이 나라를 다스린 기간을 천이십팔 년으로 명시하면서 그가 신성한 존재로서 초인적 장수와 역사의 중심 인물로 인식되도록 하였습니다. 제왕운기는 중국 중심의 역사관에 맞서 한반도의 고유한 역사를 확립하고자 했던 이승휴의 의도가 반영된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응제시주속 단군신화. 응제시주는 권람이 천사백육십일 년에 기록한 문헌으로 단군 신화와 조선 초기 역사서의 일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단군 신화를 중심으로 다양한 민족적, 신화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조선 초기 유학자들의 역사관과 함께 신화와 역사적 사실의 경계를 탐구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단군 신화의 핵심은 신인이 박달나무 아래로 내려오면서 시작됩니다. 나라 사람들이 이 신인을 왕으로 세우고 그를 단군이라 부르며 그가 당요 원년 무진년에 나라를 세웠다고 설명됩니다. 이 신화는 고기에 등장한 상제 환인과 그의 아들 환웅이 중심이 됩니다. 단군은 당요와 같은 날에 나라를 세우고 조선이라 명명합니다. 처음 도읍은 평양이었으며 후에 도읍을 백악산으로 옮깁니다. 단군은 하백의 딸과 결혼하여 아들 부루를 낳았으며 부루는 동부여의 왕이 됩니다. 단군은 하나라 우왕이 제후들을 모은 도산회의에 아들 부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단군은 상무정 팔 년 을미년에 아사달산으로 들어가 신이 되며 그가 다스린 기간은 천사십팔 년이었고 그 후 기자가 조선에 와서 봉해졌다고 기록됩니다. 이 기록은 삼국유사와 유사하게 동부여와 기자 조선을 언급하며 기자가 조선에 분봉받은 시점을 단군의 통치 이후로 배치하는 구조를 보입니다. 또한 곰과 범의 이야기에서 곰은 잡식성이며 범은 육식성이라는 점에서 자연적 특성을 반영한 신화적 해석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화적 서술을 통해 권람은 조선 초기 학자들 사이에서 신화와 역사, 유학적 사고의 조화를 모색하려는 학풍을 보여주고 있으며 민족적 자긍심과 유교적 가치 사이의 균형을 잡으려 한 노력이 엿보입니다. 변계량의 상소문. 태종실록에서 변계량이 하늘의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주장한 상소문은 조선 초기의 제사 제도와 그 중요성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 문헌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변계량은 천자가 하늘과 땅에 제사를 지내고 제후가 산과 강에 제사하는 것이 기본적인 제도임을 언급하며 하늘에 비는 것이 참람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천자가 천지에 제사하는 것은 상경이요, 하늘에 비는 것은 비상의 변에 대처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천자와 제후의 제사 방식이 다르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농작물이 피해를 입기 때문에 하늘에 비를 빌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십 일 이상 비가 내리지 않는 상황에서 하늘에 제사하는 것이 의심스럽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합니다. 변계량은 단군이 하늘에서 내려와 조선을 세운 사건과 하늘에 제사하는 전통이 삼천여 년에 걸쳐 지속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하늘에 제사하는 제도가 오랜 역사를 가지며 이를 폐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태조 강원대왕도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전통을 더욱 공경하게 이어갔다고 덧붙입니다. 변계량은 또한 역사적 사례를 통해 하늘에 제사한 예를 들며 제후도 상황에 따라 하늘에 제사를 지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고황제가 제도를 창시할 때 옛것을 혁파하고 새로운 것을 취한 점을 강조하며 조선의 하늘에 제사하는 제도가 단군 시대부터 이어져 왔음을 재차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제사 제도가 국가의 법보다 중요하며 하늘에 제사하는 의식은 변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상소문은 조선 초기의 제사 관행과 민족적 정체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문서로 변계량의 주장을 통해 조선 사회에서 하늘에 대한 경외심과 제사의 중요성이 잘 드러납니다. 박달나무. 박달나무가 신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에는 신목이나 목신에 대한 믿음이 널리 퍼져 있으며 이들은 신이 나무에 깃들거나 나무에서 신인이 태어나는 것과 관련된 신앙으로 박달나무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나무는 생명의 상징이자 신성과 인간 세계의 연결고리로 여겨집니다. 단군의 이름에서 단은 박달나무 단을 의미하며 단군을 박달나무의 임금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군이 박달나무와 깊은 연결을 맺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단군의 출생지와 그의 신성함은 박달나무를 통해 강조됩니다. 박달나무는 자작나무의 일종으로 주로 시베리아와 몽골 등 동북아시아에 자생합니다. 한민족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의 유목 민족들에게도 신성한 나무로 여겨지며 이는 그 문화적 영향력과 공유된 신념을 보여줍니다. 박달나무와 관련된 명칭에서 단 대신 제단단이 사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해석에 혼동을 줄 수 있으며 제단은 일반적으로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이 경우 박달나무는 제사와 관련된 신성한 공간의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헌에서 박달나무의 명칭과 의미는 다르게 해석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의 신화와 전통이 세대에 걸쳐 변모해 왔음을 보여줍니다. 박달나무는 자연과의 조화, 생명력, 그리고 신성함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여겨지며 이는 한국인의 세계관과 가치관에 깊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나무를 통해 신성과 연결된 고대의 신앙은 현대에도 여전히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박달나무는 한국 민족의 정체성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한민족의 역사와 문화를 탐구할 수 있는 중요한 상징물로 기능합니다. 결론적으로 박달나무는 단군 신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한국의 전통 신앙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신성한 나무로 여겨집니다. 박달나무에 대한 신앙은 단순한 자연물에 대한 숭배를 넘어 민족 정체성과 신화적 상징을 담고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군 신화와 관련된 지리적 배경. 단군 신화와 관련된 지리적 배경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신화는 평양과 그 주변 지역을 중심으로 전개되며 이 지역의 지리적 특징이 신화의 서사 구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환웅이 내려왔다는 태백산은 현재 백두산으로 여겨지지만 일제강점기 이전까지는 묘향산으로 비정되었습니다. 묘향산은 평안북도와 평안남도의 경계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는 단군 신화와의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단군이 나라를 세운 평양과 그의 후계자가 이주한 아사달구월산 역시 대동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동강은 세 지역을 연결하는 중요한 수운 역할을 하였으며 고대에는 도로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강을 이용한 교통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따라서 단군 신화의 주요 지점들이 대동강 주변에 위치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삼국유사에서 삼위태백이 묘향산으로 언급된 것은 불교적 성향을 반영한 것으로 조선시대에 접어들면서 태백산을 백두산으로 비정하는 경향이 생겨났습니다. 이는 고조선의 초기 중심지와도 연결되며 태백산을 묘향산으로 보는 견해는 평양 중심의 관점을 강조하는 반면 태백산을 백두산으로 보는 견해는 요령 중심설에 가깝습니다. 현재 학계에서는 고조선의 중심지 이동설이 주류를 이루고 있으며 이는 태백산을 묘향산으로 보는 입장 이후에 고조선의 중심지가 평양으로 정착하면서 형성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비슷한 예로는 동명성왕과 관련된 설화의 평양 지역 토착화를 들 수 있습니다. 초기 고구려의 중심지는 현재의 평양보다 더 북쪽인 국내성이었으나 평양은 후에 고구려의 중심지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고구려 초대 군주인 동명성왕과 관련된 여러 설화가 평양 지역에서 다수 생성되며 이는 고구려의 역사적 사실과는 다르게 평양 지역의 전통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러한 신화와 전설의 변화는 고구려의 중심지가 이동함에 따라 문화적 정체성이 평양으로 귀속된 것을 반영합니다. 결론적으로 단군 신화와 동명성왕의 설화는 지리적 특성과 역사적 변화가 맞물려 형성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이는 한국의 민족 정체성과 지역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러한 신화의 지리적 배경은 단순한 이야기의 토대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과 문화적 전통이 얽혀있는 복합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홍익인간. 홍익인간은 단군의 이념으로 여겨지며 한국 역사와 문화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다는 뜻으로 단군이 세운 고조선의 정치적, 사회적 목표를 잘 나타냅니다. 그러나 단군이 직접 홍익인간이라는 말을 한 기록은 없습니다. 단군 신화와 관련된 문헌인 삼국유사와 같은 고전적 자료에서는 단군의 업적이나 이념이 서술되어 있지만 홍익인간이라는 구체적인 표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군이 추구했던 이념이 홍익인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념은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관과 윤리에 깊이 뿌리내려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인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홍익인간은 단군의 직접적인 발언은 아니지만 그의 이념과 정신을 잘 나타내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단군 신화는 한국인들에게 깊은 역사적, 문화적 의미를 지닌 중요한 신화입니다. 이 신화는 고조선의 건국 신화로 한국 민족의 기원과 정체성을 설명하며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단군 신화는 한민족의 기원을 다루고 있으며 단군이 한민족의 시조로 여겨집니다. 이는 한국인들에게 민족적 자부심을 심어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단군은 신화 속에서 하늘의 신인 환웅의 아들이며 그의 출생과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는 한국인의 정체성을 뒷받침하는 상징으로 기능합니다. 이 신화는 또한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단군이 하늘과 땅, 인간의 조화를 이루며 나라를 세운 이야기는 한국인들에게 자연과의 조화, 공동체 의식을 강조하는 가르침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한국 문화에서 자주 나타나는 자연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단군 신화는 역사적으로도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와 이후에도 단군 신화는 민족주의와 결합하여 한국인들이 외세에 저항하고 자주성을 지키는 데 중요한 이념적 기초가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단군 신화가 한국 민족의 고유성과 독립의 상징으로 부각되었으며, 이는 한국인들에게 단결과 정체성 회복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단군 신화는 문화적으로도 한국의 전통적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가치관은 현대 한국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세대 간의 연결고리를 제공합니다. 단군 신화는 한국인의 정체성과 문화, 역사적 경험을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는 중요한 텍스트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인들은 과거의 뿌리를 확인하고 현재의 정체성을 되새기며 미래의 방향성을 모색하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단군 신화는 한국인들에게 단순한 전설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민족의 삶과 정신세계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단군 신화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뿌리와 가치를 담고 있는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이 신화를 통해 우리는 과거의 교훈을 배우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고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자신의 뿌리를 생각하며 더욱 깊은 자부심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